좌표 평면상의 세 점 ABC로 삼각형 ABC로 나타내고 이때 각 B의 2등분선이 변 AC와 만나는 점을 D라 하고요. 이 D가 AC의 중점이 됩니다. 그러면 AD 대 CD가 1대 1이라는 뜻은 결국 AB 대 BC도 1대 1이 된다는 뜻이 되겠죠. 그러면 선분 AB의 길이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x2-x1의 제곱 플러스 y2-y1의 제곱 루트를 씌워서 길이를 구하고요. 마찬가지로 BC의 길이도 똑같은 방법으로 6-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6의 제곱을 해주게 되면 그게 같아야 되겠죠. 1대 1이니까. 자, 양변을 제곱해서 근호를 없애버리고 전개를 한 다음 이항을 해서 정리를 해주면 a제곱 플러스 12a 마이너스 45가 되고요. 이렇게 해서 a는 3 또는 마이너스 15가 되죠. 그러면 a는 2,3과 2, 마이너스 15 두 개가 나타나는데 문제에서 점 A를 제1사분면 위에, 그렇다면 x좌표, y좌표가 모두 양수가 돼야 되죠. 그래서 a는 3이 됩니다.